너네 같은 일개 경찰 나부랭이들은 모르겠지만 난 바쁜 사람이라고요. 오늘 이 자리에 온 것만 해도 최대한의 배려입니다. 아시겠어요?
이왕 이렇게 돼버렸으니까.
대체 둘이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? 하, 머릿속이 정리가 안 돼.
아, 너 꼼짝 마! 경찰이다! 경찰이다!
그렇게 아무 말도 없이 뚝 자르고 가는 게 어딨어 진짜.
김 회장 녀석, 이 보물을 어디로 쓰려는지 모르겠지만 이젠 내 소원을 이뤄다 보물아! 보물은 못 넘기다 이 도둑 녀석!
글쎄, 죽은 사람이 어떻게 물건이 될 수 있겠어?
죄송해요 다큐님. 제가 조금만 더 빨리 다큐님의 아픔을 알았더라면 옆에서 힘이 될 수 있었을 텐데.
에이! 이미 늦었다! 그건 내가 자살용으로 만든 시계폭탄! 착용 상대가 없으면 위력이 100배가 되지. 아마 이 동네쯤 없앨 수 있을걸? <laughs>
뭘, 황시성, 너...
어?
형사님, 지금 경찰관으로서 형사님이 할 수 있는 일이 뭐죠? 경찰관으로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은
어서 도망가요.
아니, 시간이 너무 부족해. 형은 항상 우는 나의 손을 잡아줬으니까 나도 우는 사람이 있으면 괜찮다고 손을 잡아주고 싶어.
노을이 진 저녁 벼랑 끝에 선학생 말도 안 되는 스토리에 마지막 희망을 걸어보았다네.